안녕하세요. 네, 저는 토요일은 토요일은 즐거워 토토즐 두레의 하치웅 형제입니다. 네. <laughs> 예, 오늘 같이 말씀을 나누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연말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시면서 잘 지내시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올해 크리스마스 장식은 유난히 좀 화려한 것 같습니다. 코로나에 크리스마스를 빼앗기지 말자는 그런 분위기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크리스마스는 2000년 전에 이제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연약한 모습으로 오신 그 아기 예수님을 우리가 기억하고 기념하는 그런 날이죠. 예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가 이야기했듯이 하나도 흠모할 것이, 눈으로 보기에는 흠모할 것이 하나도 없고 끝까지 고난 받으셨던 예수님이셨지만 그 예수님께서 바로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셨습니다. 여러분 화려한 장식을 보실 때 어떤 생각이 좀 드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화려한 장식으로 빛을 비추는 것처럼 나는 이 크리스마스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내 삶에서 비추고 있는가. 우리가 정작 비춰야 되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인 예수님이 맞을 텐데 환한 그 불빛처럼 내 삶은 복음으로 빛을 내고 있는가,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이렇게 잔잔한 불빛들이 저는 되게 좋더라고요. 작고 잔잔한 <laughs> 불빛이 좋던데 그렇게 잔잔하게 우리의 삶에서 계속 예수님을 드러내고 비추는 그런 삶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한편으로는 또 전기세가 얼마나 많이 나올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전기세가 무서워가지고 <laughs> 빛을 비추지 못하는, 또 저처럼 빛을 비추지 못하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밤새 빛을 내기 위해서 전기세를 지불해야 하듯이 또 저희의 삶의 자리에서 빛을 내기 위해, 그리스도를 드러내기 위해서 필요한 대가 지불이 있는 거죠. 전기세 무서워서 장식도 못하고 빛을 비추지 못하는 것처럼 내 삶에서 대가 지불이 무서워서 그리스도를 드러내지 못하고 있는 부분은 없는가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우리가 각자의 삶의 터에서 복음으로 또 예수님이라는 그 잔잔한 불빛을 드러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2020년을 보내시면서 코로나 속에서 어떤 고민을 많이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나는 잘 살고 있나? 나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하는가? 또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라는 질문을 자연스럽게 굉장히 많이 던졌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또 어떤 분들에게는 질문을 던질 여유 없이 하루하루 닥쳐오는 일들을 맞이하고 처리해 가면서 바쁜 시간들을 보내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저희의 삶을 돌아보고 또 에베소서 3장의 말씀을 통해서 저희 영혼에 또 성령님을 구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3장 말씀인데요. 바울의 서신 중에 하나입니다. 로마의 감옥에서 바울이 갇힌 상태로 기록했던 편지였는데, 바울의 서신 속에는 항상 그 지역의 교회 공동체가 가지고 있었던 문제나 갈등, 그런 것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 지도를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중간에 보시면은 이제 에베소라는 지명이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아시아라고 하는 그 지역의 가장 큰 항구 도시로 에베소는 당시에 로마의 문명을 아주 잘 드러내주는 그런 큰 도시였습니다. 자연스럽게 그 지중해권에 있는 부요함과 또 문화 그리고 그런 것들이 그 자리에 아주 잘 드러났던 도시였고, 로마에서 몇 안 되는 자유도시였기 때문에 그 자유도시는 경제나 정치적으로 자치가 이루어지는 도시였습니다. 로마군의 주둔이 없었지만 그만큼 로마에 충성된 도시였기도 했고요. 당시 에베소는 그 이방신, 특히 아데미 여신을 섬기는 그런 도시였습니다. 다음 사진 한번 보시면은요. 지금 현재 터키에 그 에베소가 있는데 그 도시 이름이 지금은 셀주크라는 도시 이름인데요. 아직도 도시 한복판에 세워져 있는 풍요의 여신, 아데미 여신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아데미 여신 신전은 세계 7대 불가사리에 포함되어 있을 정도로 굉장히 큰 규모를 자랑했었다고 합니다. 사도행전 19장, 20장에 보시면 이제 바울이 에베소에서 사역했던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3년 동안 에베소에서 가르치고 또 두란노 서원에서 특별히 날마다 그 두란노 서원에서 가르쳤다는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에서는 당시 에베소에 있었던 아데미 여신을 섬기는 그 신상을 만드는 데메드리오라는 은장이와 벌였던 소동과 갈등도 있지만 또 동시에 바울을 해치려고 했던 유대인들의 음모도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이 로마로 가기 전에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불러서 이렇게 마지막으로 이야기하는 장면이 있는데요. 그 본문 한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0장 30절에서 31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바로 여러분 가운데서도 제자들을 이탈시켜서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것을 말하는 사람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깨어 있어서 내가 3년 동안 밤낮 쉬지 않고 각 사람을 눈물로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십시오. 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장로들 가운데에서도 제자들을 이탈시킬 사람이 나올 것이다 라는 것을 이제 예상하고 있는 거죠, 바울이. 그럴 정도로 이제 바울이 이 에베소 교회에 대한 염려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오랜 시간 열심히 섬기고 사역하였지만 에베소서를 보면 그 공동체 안에 있었던 어려움을 엿보게 됩니다. 그것은 많은 초대 교회들이 가지고 있었던 문제이기도 했는데요. 유대인들과 또 이방인 그룹 사이에 있는 갈등이었습니다. 에베소서 2장에 있는 말씀을 제가 몇 구절 같이 함께 살펴보면서 에베소 교회가 어떤 교회였는지 같이 보면 좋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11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지난날에 육신으로는 이방 사람이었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사람이라고 뽐내는 이른바 할례자들에게 여러분은 무할례자들이라고 불리며 따돌림을 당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방인들이 유대인들에게 따돌림을 당하고 있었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다음 구절인데요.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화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이 양쪽으로 갈라져 있는 것을 하나로 만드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 사이를 가르는 담을 자기 몸으로 허무셔서 원수된 것을 없애시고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이 둘을 한 몸으로 만드셔서 하나님과 화해시키셨습니다. 이방 사람과 유대 사람 양쪽 모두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구절을 보시면 이방인들과 유대 사람 사이의 갈등이 얼마나 심했는지 서로 원수가 되었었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 사이를 가르는 담을 자기 몸으로 허무셨다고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화해자이신 예수님이셨죠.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을 던져서 그 몸으로 화해를 만들어내셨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몸을 던져서 화해 역할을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 중에 하나가 또 화해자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멀리 가지 않더라도 우리 가족 안에서 화해자로 살고 있는가? 멀리 가지 않더라도 우리 교회 안에서 나는 화해자로서의 부르심을 살고 있는가? 나의 몸을 던져서 화해를 만들어내야 하는 곳은 없는가 하는 생각들이 좀 들었습니다. 에베소 교회에 이러한 문제가 있었는데요. 이제 오늘 말씀 우리 서명 자매님께서 읽어주신 8절에서 9절 말씀 먼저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 가운데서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셔서 그리스도의 헤아릴 수 없는 부요함을 이방 사람들에게 전하게 하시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 영원 전부터 감추어져 있는 비밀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모두에게 밝히게 하셨습니다. 네, 바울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모든 성도 가운데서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바울의 고백에 대해서 공감하시나요? 그리스도의 교회를 핍박하는데 앞장섰던 바울의 과거는 부끄러운 과거였습니다. 그럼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깊이 깨달을 때, 아, 내가 모든 성도 가운데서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이구나 라는 사실이, 이 고백이 저절로 나오는 것이죠. 얼마나 죄인인지 모르겠습니다. 제 자신도 너무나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부분들이 많고, 죄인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느끼는 요즘의 삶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모든 성도 가운데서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라는 고백이 또 우리의 고백인 것 같습니다. 또 한편으로 그 작은 자에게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작은 자에게 그리스도의 헤아릴 수 없는 부요함을 알게 하시고 또 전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다 작은 존재이지만 그 안에 그리스도의 헤아릴 수 없는 부요함을 또 담아주시고 그렇게 알게 하시고 전하게 하신 것도 또 분명한 사실인 것이죠. 네, 바울은 이 그리스도의 헤아릴 수 없는 부요함을 비밀의 계획이라는 단어로 풀어가고 있습니다. 무엇이 비밀이었을까요? 우리 오늘 본문의 바로 위에 있는 3장 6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 비밀의 내용인즉 이방 사람들이 복음을 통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 사람들과 공동 상속자가 되고 함께 한 몸이 되고 약속을 함께 가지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네, 말씀 그대로 이 비밀의 내용은 복음을 통해서 예수님 안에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되고 하나의 성전, 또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것이죠. 함께 한 몸이 되고 약속을 함께 가지는 자가 되는 것이 바로 비밀이었습니다. 에베소 3장은 반복해서 이 비밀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저는 오늘 본문 9절 10절 말씀에 나오는 이 비밀을 같이 좀 기억하고 싶습니다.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 영원 전부터 감추어져 있는 비밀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모두에게 밝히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이제 교회를 통하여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에게 하나님의 갖가지 지혜를 알리시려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제 교회를 통해서 그 비밀을 드러내시겠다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 되게 하시고 함께 약속을 가지게 하신 그 그리스도의 비밀이 이제 교회를 통해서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비밀이 드러나는 공동체입니다. 하나가 될 수 없는 공동체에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됨을 경험할 수 있는 비밀이 있는 곳.
원수처럼 살았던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사랑으로 하나가 될 수 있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사람의 지혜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였습니다. 그리스도의 비밀을 잃어버린 교회는 완전히 힘을 잃어버렸습니다. 여러분이 듣고 접하듯이 오늘날 많은 교회들은 그리스도의 비밀을 잃어버리고 힘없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혹자는 말합니다. 교회에는 소망이 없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오늘 이 말씀에처럼 그것은 이제 교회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리시겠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저는 다른 부분은 그렇다 치더라도 이 부분, 하나님께서는 교회의 소망을 가지고 계십니다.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일하시는 것입니다. 사람의 지혜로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의 방법이 그런 것이었습니다. 다만 그리스도의 비밀을 간직한 교회의 모습이어야 하겠죠. 여러분, 우리 교회는 어떤가요? 우리 나눔교회는 그리스도의 비밀을 간직한 교회일까요? 우리는 작고 연약한 지체들이지만 우리가 함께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간직한 교회를 같이 세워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스스로 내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그 비밀을 드러내는 교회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바울은 이렇게 이어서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우리 14절 말씀입니다. 14절에서 19절 말씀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아버지께 무릎을 꿇고 빕니다. 아버지께서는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붙여주신 분이십니다. 아버지께서 그분의 영광의 풍성하심을 따라 그분의 성령을 통하여 여러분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마음속에 머물러 계시게 하여 주시기를 빕니다. 여러분이 사랑 속에 뿌리를 박고 터를 잡아서 모든 성도와 함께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지를 깨달을 수 있게 되고 지식을 초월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되기를 빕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온갖 충만하심으로 여러분이 충만하여지기를 바랍니다.
예, 이 바울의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다른 해석이나 설교가 필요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버지께서 그분의 영광의 풍성하심을 따라 그분의 성령을 통하여 여러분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마음속에 머물러 계시게 하여 주시기를 빕니다. 여러분, 한 해를 보내면서 저는 저의 삶을 이 기도 속에 비추어 보고 싶었습니다. 바울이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드린 그 기도였지만 저에게는 이 본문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또 나를 바라보시면서 간구하시는 마음으로 읽혀졌습니다. 치웅아, 정말 너의 속사람이 강건해졌으면 좋겠구나. 정말 예수님이 너의 마음속에 잠깐이 아니라 계속 계속해서 머물러 계셨으면 좋겠구나. 너가 예수님의 사랑 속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튼튼히 흔들리지 않게 터를 잡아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구나. 네가 네 혼자만이 아니라 모든 성도와 함께 그 사랑의 넓이와 깊이를 깨달아 갈 수 있었으면 좋겠구나. 너가 너의 생각, 너의 지혜로 살지 않고 너의 지식을 초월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갔으면 좋겠구나. 너가 너의 생각보다 더 크신 주님을 알았으면 좋겠구나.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으로 읽혀졌습니다. 나의 생각대로 살아가고 내가 옳다고 생각하고 여기는 대로 나의 이성에 의존해서 살아가는 삶이 저의 삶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참 많이 들었습니다. 요즘 많이 그렇게 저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내가 내 생각대로 살아간다는 것, 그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저희는 올해 이 긴 사사기의 말씀을 안 목사님과 나누면서 저희들이 계속해서 알게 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사기의 결론은 왕이 없으므로 각자 자기의 뜻에 맞는 대로 살았다는 것이 결론적인 부분이었고, 사사기의 후반부에 나오는 그 수많은 비참한 이야기들이 자신의 생각에 의존해서 살아갔던 삶의 결과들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성경은 내 생각대로 살면 위험하다라는 메시지를 계속 주고 있는 것으로 저는 이해했습니다. 내 생각의 영역에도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필요한 것이죠. 주님, 저의 생각이 옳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성령님, 저의 생각을 다스려 주십시오. 물론 우리의 이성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지만 이 이성의 영역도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필요한 영역인 것이죠. 주님, 나의 지혜에 순종하지 않고 성령님께서 나에게 생각나게 해주시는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게 해주세요라는 것이 저의 기도가 된 것 같습니다. 마치 사사기 시대에 자기 생각대로 살았던 사람들과 달리 나오미가 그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붙잡았을 때 룻이라는 귀한 열매를 맺었던 것처럼 우리가 어려움 속에 있더라도 내 생각대로 그 안에서 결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살아가는 삶, 그 삶이 오늘 우리에게, 나에게도 필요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 생각과 내 지혜의 한계를 바라보면서 오늘 본문에서 저는 그 성령님을 같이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가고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여 주시는 분은 바울은 성령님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그분의 영광의 풍성하심을 따라 그분의 성령을 통하여 여러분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네, 우리의 속사람을 만지시고 속사람을 강건하게 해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인 것이죠. 성령님을 찾고 구하는 이 기도가 오늘 저에게 또 우리에게 필요한 부분은 아닐지 함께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에베소서에서 바울이 처음과 마지막 부분에도 기도드리고 있지만 오늘 3장에 있는 이 기도문 외에도 에베소서 1장에서 기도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1장 17절에서 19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함께 같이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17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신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여러분에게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여러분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속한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상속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여러분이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믿는 사람들인 우리에게 강한 힘으로 활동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엄청나게 큰지를 여러분이 알기 바랍니다. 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 성령님을 통해서 얼마나 일하시고 싶어 하시는지 바울의 이 기도 속에 잘 담겨져 있습니다. 바울이 3년 동안 섬겼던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한 마음과 기도가 이러했는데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우리 교회도 안 목사님께서 벌써 15년 가까이 사역하시면서 우리 교회를 바라보시고 성도들을 바라보시면서 가지시는 마음이 이런 마음이 아니실까, 또 이런 기도가 아니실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일하신다고 하는 것은 분명한 하나님의 지혜이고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교회 공동체는 너무 소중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지혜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지혜이셨기 때문입니다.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권세자들과 통치자들에게, 하늘에 있는 영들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알리시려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이고요. 또 우리 속사람을 강건케 하시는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헤아릴 수 없는 부요함, 하나님의 그 풍성하심, 하나님의 그 충만하심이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각자에게, 우리 교회 공동체에 채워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더 이렇게 비추어 보면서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의 생각대로 살지 않고 성령님께서 주시는 생각으로, 성령님께서 생각나게 하시는 말씀으로, 성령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따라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나아가서 누군가에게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야 될 지체들이 우리 주변에 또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가족, 우리의 이웃들 중에서 누군가를 위해서 이 사람이 교회를 통해서 또 성령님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그 부요하심을 깨닫게 되기를, 깊이 뿌리 내리기를 기도해야 될 분이 주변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이 연말을 보내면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같이 간구할 수 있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오늘 같이 나눈 말씀을 가지고 우리 각자의 처소에서 또 아이들과 말씀을 잠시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